사람들은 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불신자뿐 아니라 예수님 믿는 신앙인들도 복받기를 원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혹자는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구하는 것은 비성경적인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그들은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은 저급한 신앙인, 유치한 신앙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은 지극히 성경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셨잖아요. 맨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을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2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창조한 인간이지요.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만큼 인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구해야 받을 수 있는 거죠. 때문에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은 지극히 성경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에 복을 받은 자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대표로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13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데, 근데 그 약속을 어떻게 하시냐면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며 약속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하면서 내가 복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누군가 약속을 하잖아요. 맹세를 하면 그 맹세를 어기면 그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거죠. 하나님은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특히 또 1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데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나중에 여러분 볼펜 있으면요, 이 반드시의 동그라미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내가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복을 주시고 싶으면 반드시 복을 주겠다. 어떻게 주냐면 복주고 복주겠다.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약속을 해도 마음이 변하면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신 것은 아무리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어도 절대로 그 약속을 변하지 않죠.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주님을 일컬어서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거죠. 이 말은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영원히 변하지 않고 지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은 자입니다. 성경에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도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큰 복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때 그냥 복을 받은 게 아니거든요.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으려면 아브라함처럼 신앙의 행동을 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것은 그가 잘났기 때문에 복을 받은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만한 신앙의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은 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복을 주려고 해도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내가 신앙의 행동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 돼요. 고백해야 됩니다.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신앙의 행동을 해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떤 신앙의 행동을 하나님께 보였기에 복을 받았는가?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 있는 곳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아, 너 있는 곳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순종을 요구하신 거죠. 여러분, 순종은 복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여러분, 집에 금고에 사람들이 막 좋은 걸 갖다 넣잖아요. 뭐 금덩이를 넣기도 하고, 뭐 돈을 갖다 넣기도 하고, 뭐 집 문서, 땅 문서 막 넣잖아요. 금고에 그걸 넣는데 그걸 어떻게 하면 열 수 있습니까? 금고는 여러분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요. 힘으로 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열쇠가 있으면 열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순종이 열쇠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자신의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는 거죠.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면 절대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복을 받을 수 없지요. 자신의 생각을 버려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아, 너 있는 곳에 떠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말씀하실 때 그 아브라함의 상황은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을 들을 때 그때 나이가 75세입니다. 75세는 어디에 정착할 나이예요. 떠날 나이가 아닙니다. 정착하고 거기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75세 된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아, 너 있는 곳 다 버리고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떠나라고 하시면서 가야 할 곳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어느 곳으로 가라 지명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데 떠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어도 자신의 생각으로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했을 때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평가하고 재단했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었겠지요. 그리고 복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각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되죠. 이해가 되지 않아도 여러분, 이상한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순종을 요구할 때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요구하십니다. 순종할 수 있는 상황에서 요구하시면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잖아요. 근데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서 순종을 요구하세요. 그때 우리는 우리의 머리를 굴리죠. 세상 말로 통박 굴리는 겁니다. 이게 나한테 이익이 될까 안 될까. 그걸 버려야 돼요, 여러분. 그걸 버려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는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고기를 이제 잡으려고 했는데 그물을 내렸는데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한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라고 하는 말은 이해할 수 없는 말입니다. 순종하기 힘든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가지를 얘기하면 첫째로 베드로는 전문 어부입니다.
고기에 대해서는 전문가예요. 근데 예수님은 직업이 뭡니까? 목수예요, 목수. <laughs> 목수가 고기 잡는 걸 어떻게 합니까? 번데기 앞에 주름 잡아도 유분수죠. 어떻게 전문가한테 어디 가서 고기를 잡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되죠. 또 하나는 여러분, 고기는 깊은 곳에 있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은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그랬거든요. 고기를 잡으려면 얕은 곳에 그물을 내려야 되거든요. 이해할 수 없는, 순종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신의 그 생각을 다 버립니다. 그리고 주님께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라고 하면서 순종하고 그물을 내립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베드로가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했기 때문에 복을 받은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해가 안 돼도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평가하는 것은 어리석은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차이가 얼마큼 나겠습니까? 상대할 수 없는 거죠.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바닷가를 거니는데요. 한 아이가 양동이를 옆에 놓고 조개 껍질로 이렇게 바닷물을 양동이에 이렇게 담는 거예요. 조개 껍질로 바닷물을 퍼서 양동이에 이렇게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보고서 애에게 묻는 겁니다. 얘야, 너 뭐하니? 그러자 하는 말이, 아, 예, 제가 이 조개 껍질로요, 이 바닷물을 다 여기 양동이에 담으려고 그래요. 열심히 하는 거예요. 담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바닷물을 양동이에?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이 바다와 같다고 한다면 우리 인간의 생각은 양동이 같은 겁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절대로 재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평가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머리로 듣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말씀은 머리로 듣는 게 아니라 어디로 들어야 됩니까? 마음으로 들어야 되죠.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머리로 들으면 자기 머리로 자꾸 생각을 해요. 그러나 마음으로 들으면 여러분 자신의 생각을 갖지 않습니다. 그럼 머리에서 마음까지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몇백 킬로 될까요? 몇천 킬로 될까요? 30cm밖에 안 돼요. <laughs> 여러분, 30cm. 그런데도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머리로 들으려고 그래요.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바라기는 우리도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잖아요. 하나님 말씀 머리로 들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은혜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들어야 되죠. 마음으로 들으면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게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서 하나님 주신 복을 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불구하고 주님은 하나님께 순종을 배우셨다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5장 8절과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했습니다. 이 잔을 옮기게 해주세요. 십자가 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나 다시 주님은 기도를 바꿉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요. 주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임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 가정에 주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내가 있는 곳에 나로 인해서 주의 놀라운 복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배우고 행해서 복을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소중한 것을 드렸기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 이삭을 나한테 제물로 바치라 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아, 네 아들 이삭을 나한테 제물로 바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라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한테 아들 이삭이 어떤 존재입니까? 100세에 난 아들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가장 소중한 것이지요. 근데 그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 나에게 바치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그냥 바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네가 직접 죽여서 제물로 바치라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좀 잔인하죠. 하나님은 소중한 것을 요구하신 거죠. 차라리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네가 나의 제물이 되라 라고 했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은 그냥 두말하지 않고 아, 제물 되겠습니다 라고 주님의 제물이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네 아들 이삭을 바치라 라고 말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나에게 바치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창세기 22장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모리아산까지 며칠을 갔냐면 3일길을 걸었다라고 그래요. 그럼 3일 동안에 여러 번 생각이 바뀔 수 있잖아요. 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3일 동안에 마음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간 거지요. 하나님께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기로 결심한 겁니다. 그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합니다. 그를 묶고 또 칼을 들고 실제로 이삭을 죽이려 하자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창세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요. 근데 아브라함을 두 번 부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죽이려 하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불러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두 번이나 불렀겠습니까? 그렇게 자신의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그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6절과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 말이 무엇입니까? 너의 가장 소중한 것도 나한테 아끼지 않고 바쳤기 때문에 그런 말이죠. 그랬기 때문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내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자신의 소중한 것을 바쳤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은 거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나의 소중한 것을 내놔야 돼요. 내놔야 돼요. 여러분, 신앙인 중에 조막손 신앙인이 있습니다. 이 조막손은 손이 펴지지 않는 거거든요. 움켜쥐고 하나님께 바치질 않아요. 그리고서 복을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복을 주실까요? 안 주십니다, 여러분. 나의 것 하나님께 드려야 되죠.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의 시간, 나의 건강, 나의 물질, 이런 것들 하나님 요구하시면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합니다. 그리고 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 드리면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복을 때 그냥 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복을 줄 때 그에게 별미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별미를 받으시고 복을 주세요.
이삭이 그 아들 에서가 장자거든요. 에서에게 이제 축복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축복하지 않아요. 에서에게 뭐라 그러냐면 내가 너를 축복하기를 원하니까 짐승을 잡아서 그걸 음식을 만들어서 그 별미를 나에게 가져와라. 그럼 내가 그것을 먹고 너를 마음껏 축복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축복하지 않습니다. 별미를 받은 다음에 축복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소중한 것을 드리는 것, 그것은 일종의 별미입니다. 그 별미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 그것을 받으시고 복을 내리는 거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게 있는 것이 아무리 소중하다 할지라도 그것 드리는 것과 하나님 주시는 복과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리 소중하다고 드려도 하나님 주신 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여러분, 내게 있는 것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죠. 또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이유는 자신에게 있는 것이 전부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에게 있는 시간, 건강, 자녀, 물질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게 있는 모든 것 다 누구 것입니까? 다 하나님의 것이지요. 내게 있는 시간도 건강도 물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인 거지요. 때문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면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청지기의 사명인 거죠. 하나님 무엇을 요구하시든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이삭을 요구했는데 그 이삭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을 만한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들을 낳을 수가 없어요. 그럼 아들을 낳았습니다. 어떻게 낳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 이삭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요구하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큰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소중한 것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즉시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복을 즉시 주시지 않는다는 거죠. 참 그것이 이상합니다. 열심히 순종했는데 그리고 내 소중한 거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 복을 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우리가 원하는 때에 주시지 않는다는 거지요. 언제 주십니까? 하나님의 때에 복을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원하는 때에 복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복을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 정하신 그 때가 우리가 복을 받기에 가장 정확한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어린 아들이 있는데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놀잖아요. 근데 아버지를 보니까 진짜 자동차 가지고서 막 운전하는 거예요. 너무 보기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이 그 진짜 자동차를 갖고 싶어서 아버지 말에 막 순종합니다. 아버지가 뭘 하면 그대로 막 따라요. 그리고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소중한 걸 아버지께 막 드려요. 그러면 내가 아버지 말에 순종하고 소중한 것을 드렸기 때문에 아버지가 내가 요구하면 진짜 자동차를 사주겠거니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 진짜 자동차가 필요해요. 이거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아버지가 네가 내 말에 순종했고 소중한 거 드려줬으니까 옛다고 진짜 자동차 사줄까요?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사줬다 하면 그 아들은 그 몰고 가다가 사고 당하거든요. 언제 줍니까? 그 아들이 자라서 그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이 될 때, 그때가 되면 그때 진짜 자동차를 사주는 거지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을 달라고 할 때 우리가 원하는 때 주지 않습니다. 언제 줍니까? 우리가 복을 감당할 때, 그때 가장 정확한 때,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복을 주실 때까지 오래 참는 거죠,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그냥 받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받았습니까? 오래 참아서 복을 받았습니다. 15절 말씀에 보시죠. 15절에 보시면 그가 이같이, 아브라함이 이같이 오래 참아, 오래 참아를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면 됩니다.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내 아브라함아 내가 너한테 아들을 주겠다라고 약속했어요. 그 다음날 아브라함을 줬을까요? 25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아브라함한테 아들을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25년 동안 오래 참은 거죠. 오래 참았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복을 준 것. 그런데 하나님의 복을 주실 때까지 오래 참는 것은 쉽지가 않죠, 여러분. 당장 줬으면 좋겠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까지 참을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 비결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제가 서두에 얘기했듯이 반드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거짓이 없으신 분이에요. 때문에 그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으면 그러면 오래 참을 수 있는 거죠. 기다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어느 혼인잔치집에 초청을 받았어요. 갔는데 포도주를 가지고 막 잔치를 벌이잖아요. 유대인들은 잔치할 때 꼭 포도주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포도주가 없으면 잔치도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왔는지 포도주를 적게 준비했는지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것을 본 어머니 마리아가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죠. 포도주가 떨어졌다, 도와줘라 요청하는데 어머니가 요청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즉각 어머니의 요청을 들어줬을 건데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머니 마리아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주님께서 때가 되자 그 물을 만들어서 물을 포도주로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마리아가 요청할 때 거절했잖아요. 그때 마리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네가 어머니의 말을 거역해? 그리고서 확 화가 나서 그걸 뛰쳐나갔을까요? 마리아는 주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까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대로 있었을까요? 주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뢰해서 그 주님이 기적을 베푸실 때까지 참고 기다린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주님께서 정하신 때에 그 기적을 베풀 때까지 절대로 떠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하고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오래 참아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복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물은 끓어야 하는데 언제 끓습니까? 처음부터 끓지 않습니다. 온도가 100도가 돼야 끓습니다. 여러분, 온도가 100도가 돼야 물이 끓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물이 온도가 100도가 될 때까지 그걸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100도가 되면 물은 반드시 끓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오래 참으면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거죠. 그리고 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신실하신 분입니다. 반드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거 반드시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문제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래 참고 기다림으로 하나님 주신 복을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소중한 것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넘치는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의 소중한 것 드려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귀한 복을 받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우리의 소중한 것을 드려야 함을 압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무엇을 요구하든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소중한 것을 드려서 귀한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